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코로나가 난리를 치는데도 이렇게 강의실까지 오신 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자, 오늘은 강의가 토지개발 이입니다. 책 교재 갖고 오셨나요?
네.
교재 없으시면 달라고 얘기를 하시고. 자, 토지개발 이가 제일 먼저가 이제 지금 강의가 산지 전용이 있고, 그 다음에 농지 전용, 그 다음에 개간 허가가 있고, 그 다음에가 분묘 기지권, 그 다음에 건축법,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시간에 제가 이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는 강의를 했는데, 이 산지 전용은 원래 개발행위 허가가 나오기 전에 그때부터 만들어진 겁니다. 대한민국에 지목이 전부 다 몇 개가 있다 그랬죠? <laughs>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의 지목인데 그 스물여덟 개의 지목 중에서 지목에 의한 특별법에 의해서 현 지목대로 쓰지 않고 다른 용도로 쓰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지목 때문에 다른 목적으로 쓸 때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게 뭐죠? 어떤 어떤 지목이죠? 농지, 전답, 과손. 그건 지목에 의해서 농지법 적용을 받기 때문에 농지 이외의 다른 목적으로 쓸 때는 사용승낙을 받아야 되고, 두 번째, 임야. 지목이 임야인 것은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임야 외에 다른 목적으로 쓸 때는 사용승낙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옛날부터 있었는데, 먼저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김대중 정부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개발행위 허가 없이 그냥 산지, 임야인 경우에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았었는데, 이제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기 전에 개발행위 허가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가 끝나고 나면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산지 전용 허가를 받으려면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규정이 통과돼야지 산지 전용까지 오기 때문에, 옛날에 개발행위 허가 없을 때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산지 전용 허가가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개발행위 허가에서 통과가 됐다면은 산지 전용 허가 받는 건 큰 문제가 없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 그러면 개발행위 허가 때는 그냥 개발행위 허가서 경사도, 인목분수도, 표고도, 수도, 그러니까 하수도, 도로 이런 것을 보고 거기에 규제에 어긋나지 않으면은 서류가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산지관리과로 넘어가면 산지관리과에서 검토를 하는 것은 보존산지냐 준보존산지냐 보고, 보존산지가 아니고 준보존산지인 경우에는 개발을 못하게 하는 것이 없으니까 그대로 넘어가고, 그 대신에 대체 산림 조성비 이런 거 정도로 어떻게 한다? 받게끔 되는 겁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 개발행위 허가가 제가 개발행위 허가가 총 다섯 개라 그랬죠. 뭐죠? 제일 먼저 첫 번째, 건축물이나 공작물을 어떤 땅에 설치하려고 할 때, 두 번째, 형질 변경을 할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토지 분할을 할 때, 네 번째, 토석 채취를 하려고 할 때, 다섯 번째, 어떤 땅에 물건을 쌓아두려고 할 때, 이 다섯 가지 행위를 할 때는 별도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임야에, 어떤 임야에 집을 짓기 위해서는 건축 허가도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형질 변경 허가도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토지 분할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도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건축 허가도 받아야 되죠. 즉 다시 말하면 어떤 임야에 집을 하나 짓고자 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될 땅, 땅 것이 기본으로 다섯 개예요. 제일 처음에 뭐? 건축허가, 그 다음에 뭐? 산지 전용, 그 다음에 개발행위허가, 그 다음에 형질 변경, 토지 분할, 이런 것을 어쩐다? 다 받아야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개발행위 허가에 의해서 다섯 개는 별도로 받을 수 있지만 한꺼번에 허가를 받지만은 준공은 별도로 순서에 의해서 별도로 다 받아 나가야지 끝이 나는 것이지, 허가를 한 개 받았다고 준공도 다 한꺼번에 받는 건 아니다. 건축 허가는 건축 준공을 받아야 되고, 형질 변경은 형질 변경 준공 허가를 받아야 되고, 토지 분할은 따로 토지 분할에 대한 걸 준공을 받으면 토지 분할이 되는 거고, 이렇게 별도로 다 받아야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개발행위 허가 시에 받고 산지 전용 허가를 받게끔 대체 산림 조성비를 내야지 되고, 그 다음에 산지관리법에 의한 임목 본수도를 조사하고 산지관리법에 의한 경사도까지 다 조사를 해서 개발행위 허가와 산지전용 허가와 건축허가가 같이 난다 이럽니다. 십삼 페이지 보시면은 산지전용 허가 해갖고 산지관리법 시행규칙 제십 조 산지전용 허가의 신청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사업 산지 전용하는 신청에는 사업계획서 뭐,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미 개발행위 허가 때 저런 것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개발행위 허가 때 산지 전용 들어간 것까지 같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크게 산지 전용 허가로 크게 서류상 문제를 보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단 이것이 있습니다. 산지 전용지에 뭐가 있어요? 복구. 산지 전용지의 복구라는 얘기는 아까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아까 형질 변경 허가를 새로 받아야 된다 그랬죠. 그 형질 변경 허가를 산지 전용 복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우리 전문가들은 적지 복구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임야가 이렇게 있는데, 임야가 이런 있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형질 변경을 해서 택지를 만들어 가지고 건물을 짓겠다 했을 때 제가 여기를 어떻게 한다? 요렇게 축대를 쌓아서 흙을 요렇게 메울 수 있겠죠. 메울 수 있고 여기가 경사가 지다 보니까 다시 또 축대를 좀 쌓아서 흙을 이렇게 메꿀 수 있겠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한다? 무너지지 않게 옹벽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형질 변경을 했을 때 이것이 망가지지 않게끔 문제가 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고 해놓고 허가를 받, 허가를 받은 거죠. 허가를 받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 준공은 별도로 받아야 된다고. 그러면 요렇게 형질 변경한 것을 뭘 한다? 준공 허가를 받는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겁니다. 이 형질 변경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형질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나무도 비고 흙을 이렇게 파고 깎고 하겠죠. 그러면 나무를 피고 흙을 깎고 하다가 자금이 부족하면은 공사가 스톱될 수 있겠죠. 그렇잖아요? 그럼 스톱이 됐을 때에 깎다가 원래 있던 대로 나무가 심어져 있고 있던 그대로 됐을 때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은 손을 대서 문제가 생겼다가 중단하게끔 되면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거나 할 때는 그 형태가 변하면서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 시는 그것을 어떻게 피해가 안 주게끔 복구하겠다는 설계가 다 들어가서 허가를 내주고, 허가를 내줄 때에 허가를, 허가가 났으니까 허가증 찾아가십시오 했을 때 허가증을 찾으러 가면은 예치금을 내라고 합니다. 뭐를 내라 그래? 예치금을 내라고 합니다. 그럼 그 예치금은 뭐냐 하면은 내가 혹시 만약에 이 허가 받은 대로 공사를 하다가 중간에 재력이 부족해서 스톱이 된 경우에 주변의 땅 주인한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그 피해를 준 것을 <clears throat> 막는 것을 원상복구라고 하는데, 그 예치금으로 원상복구를 한다. 원상복구한다는 얘기는 원래대로 이렇게 옛날에 흙 있는 대로 만들어 놓는다는 것이 원상복구가 아니라 현재 개발행위 허가를 받다가 중단된 상태에서 그대로 두었을 때 주변의 다른 땅 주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을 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만드는 것을 원상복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단됐을 때는 원상복구를 지자체에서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제가 허가가 났다고 관청에 허가증을 찾으러 가면은 예치금을 내라고 하고, 예치금을 내지 허가증을 주고, 예치금을 먹고 허가를 받은 날서부터 이미 준공, 이것을 이렇게 복구를 하는 준공 날짜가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 정해진 날짜가 그게 이 년입니다. 이 년. 그러니까 허가를 받고 공사를 하다가 이 년 안에 이것이 준공되지 않으면 여기 개발행위 허가 나간 것은 취소가 되고 담당 공무원이 원상복구를 한다는 얘기죠. 근데 반대로 허가를 받고 예치금을 내고 허가를 받았다는 얘기죠. 허가를 받았는데 일 년 안에 이렇게 복구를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복구에 대한 뭐야? 준공검사를 신청해서 실질적으로 복구가 다 됐다고 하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예치금이 있죠. 그 예치금이 이행보증보험증권으로도 하지만은 현금으로 받는데 예, 복구가 다 됐을 때는 예치금으로 던져 다시 돌려줍니다. 그러나 만약의 경우에 이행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했을 때는 하자 이행보증보험증권을 다시 끊어오라 합니다. 그러니까 공사를 해서 준공이 났는데 삼 년 안에 그 공사가 하자가 생길 경우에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다 마저 끝이 나게끔 되면, 그러면 이게 공사가 된다? 끝이 난 건데, 여기 산지 전용지의 복구 십칠 페이지 보시면 산지 전용지의 복구, 그 다음에 복구 준공검사가 이러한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것이 시간 내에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개발행위 허가는 자동으로 어떻게 한다? 취소되고, 누가 원상복구한다? 지자체가 원상복구한다. 원상복구의 뜻이 뭐라고요? 옛날처럼 그대로 땅을 다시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어도 주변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그게 뭐예요? 원상복구다 이런 얘기입니다. 복구비의 예치가 있고 복구비 예치에 반환하죠. 준공을 하게끔 되면 여기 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십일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 보면 지목이 임야인데 개발행위 허가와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어떤 땅에 집을 짓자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땅에 건축 허가를 신청했을 때 건축법에 의해서 가장 중요하게 검토를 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건축법에 의해서 내가 이 땅에 건물을 짓겠다고 신청을 하면은 건축법에서 제일 먼저 검토하는 게 뭐예요? 제일 먼저 검토하는 것이 규모입니다. 규모. 집의 크기를 얼만큼 지을 것이냐입니다. 그러면 집의 크기를 얼만큼 지을 것이냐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가지고 그 땅의 크기를 결정하게끔 됩니다. 거기, 그러니까 건폐율과 용적률을 크기를 결정하고 용도 지역에 의해서 어떤 종류의 건물을 지을 수 있다, 이런 것이 결정하게끔 되는데, 제일 먼저 검토하는 것은 건물의 규모. 건물의 규모는 뭘로 규제를 한다? 건폐율과 용적률로 규제를 한다. 그런데 건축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지에 한하여 건폐율과 용적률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임야에다가, 임야에다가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건폐율과 용적률을 적용해야지 건물의 크기가 나오는데, 임야인 경우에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적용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임야인 경우에 건축허가를 내준다는 거야, 안 내준다는 거야? 내줘야, 안 내줘요?
내줘요.
건폐율과 용적률은 어떻게 하고? 예전에는, 예전에, 그러니까 한 이삼십 년 전 얘기입니다. 이 예전에는 제일 먼저 택지조성공사라고 해갖고 먼저 택지를 개발해서 만들면은 임야가 대지가 돼요. 대지를 만들어 놓고 건축허가를 신청했었습니다. 예전에는 법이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고, 지목이 뭐죠? 임야인 땅이 이렇게 있죠. 임야인 땅이 있는데 제가 개발행위 허가와 산지전용 허가를 통해서 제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임야를 전부 다 쓰지 않고 여기서 여기까지 잘라서 요만큼에 맞춰서 제가 건물을 짓겠다 하면은 대지화하려고 하는 땅이 요만큼이라고 금을 걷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이것이 임야지만은 앞으로 대지를 만들겠다고 하는 조건 하에 요만큼을 가지고 뭘 해줘? 건폐율과 용적률을 적용해서 건물의 크기를 결정해 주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목이 임야죠. 이십일 페이지 보세요. 지목은 뭐예요? 임야죠. 임야인데 뭘 신청해? 건축허가를 신청하는 건데 지목이 임야에는 건축허가가 안 나는 겁니다. 안 나기 때문에 지목이 임야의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뭘 허가를 신청해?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합니다. 그럼 개발행위 허가 신청에 의해서 산지 전용 허가를 받고 산지전용 허가에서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저촉이 다 끝나고 나면 거기에 뭐야? 건축법이 적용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원래는 대지에만 건, 건축 허가가 나는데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대지를 만, 대지로 만든다는 조건 하에 임야를 가지고 임야에다가 건축 허가를 신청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신청하게끔 되면은 여기가 뭐야? 대체 산림 조성비를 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건축 허가 시 진입 도로가 없으면 진입 도로를 어떻게 한다? 만들라고 하든지 아니면 남의 땅을 사용해서 사용승낙을 받아오면은, 사용승낙을 받아오면은 건축법에 의해서 거기를 뭘로 만들어? 도로 대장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허가를 내주는 겁니다. 허가를 내주면은 그때부터 형질 변경, 다시 말하면 택지 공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허가를 받고, 그러면 그때 형질 변경을 할 때에 복구 예치비를 한다 그랬죠. 복구? 복구를 하고 나면 아까 얘기한 대로 복구를 예치를 한 것을 환불해주고, 또는 이행보증보험증권으로 했으면 하자 이행보증보험증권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말하면 이 땅을 한번 보십시오. 경사가 이렇게 진 땅인데 형질 변경 준공을 해서 여기가 축대를 쌓아서 택지로 만들어 놓고 여기는 산을 깎아서 옹벽을 쳤으면은 이렇게 뭐가 됐어요? 택지 공사가 끝이 난 거죠. 형질 변경해서 준공이 난 거죠. 아까 복구 준공을 했다면 이게 택지, 택지 공사가 끝난 거예요. 근데 이것은 아직까지 지목은 뭐죠? 임야죠. 지목이 임야와 지목이 대지의 차이는 뭐죠? 지목이 임야와 대지의 차이는 뭐예요?
적용받는 법이 틀.
건물을 짓게끔 되는데 지목이 대지인 경우는 건축허가만 받으면 되거든요. 근데 아까 지목이 임야인 경우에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으라 했고 산지전용 허가를 받으라 그랬죠. 그 복구 준공 받으라 그랬죠. 그러니까 지목이 현재 임야를 하더라도 개발행위 허가를 받았죠. 산지전용 허가 받았죠. 택지 개발해서 복구 준공 끝났죠. 그러니까 지목이 임야이지만은 임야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게 뭐냐면 대지화된 임야지. 지목만 임야일 뿐이지 사실은 집을 짓고 건축 허가가 나 있는 땅이니까 대지화된 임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그러면 개발업자들은 건축 허가를 받았지만은 이 대지화된 임야를 만들어 놓고 어떤다?
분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미 이 건축 허가는 나 있죠. 그러니까 철수든지 순이든지 영이든지 누구든지 사면은 이미 건축 허가를 받았고 대지화돼 있기 때문에 집을 짓는 데는 지목이 대지인 곳에 집을 짓나 임야인 곳에 집을 짓나 아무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이런 것은 개발업자들이 만들어서 파는 땅은 이런 거고, 소위 얘기하는 기획부동산이 파는 땅은 건물을 못 짓는 땅을 기획부동산이 파는 거고, 누가 언제든지 그 땅을 지목이 임야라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팔아? 건물을 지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팔으면 그건 개발업자들이 파는 거다. 사실은 그렇게 된 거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보면. 그러면 누가 철수든지 영희가 샀지 않습니까? 사기 전에 아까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건축허가도 내고 토지 분할도 하고 다 했으니까 토지 분할을 해갖고 천 평에서 예를 들어서 백팔십 평으로 분할이 됐겠죠. 지목은 임야지만 아까 건축허가를 내 있겠죠. 건축이 예를 들어서 이십 평으로 허가를 받았다고 가정하십시다. 근데 철수가 샀어. 철수는 삼십 평짜리를 짓고 싶은데 지금 몇 평으로 허가가 나 있죠? 이십 평으로 허가가 나 있죠. 그러면 그때 철수는 자기 마음에 맞게끔 삼십 평으로 어떤다? 설계 변경, 용도 변경을 해서 고쳐갖고 자기가 맞는 집을 다 짓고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가 돼요? 건물이 준공, 사용승인이 나죠. 사용승인이 나면 뭐가 생겨? 건축물 관리대장이 생기죠. 그러면 이 건축물 관리대장을 띄어다가 지적과에다가 갖다 주면은, 제출하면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자 보십시오. 이만한 임야가 있는데 내가 요만큼을 대지화로 하겠다고 건축허가를 받을 때 여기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류에 이 넓은 땅 중에서 요만큼을 대지화시켰다는 것이 건축허가에 다 나오니까 그 건축물 관리대장을 띄어서 어떻게 한다? 제출함, 지적과에다 갖다 주면 그때서야 뭘로 바뀌면? 대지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면 건축이 준공이 나면 건축물 관리장이 만들어지죠. 건축물 관리장이 만들어지면 지적과에다가 어떻게 한다? 갖다 줘야 됩니다. 누가? 본인이 갖다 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의 경우에 저렇게 정식으로 집을 다 짓고 나서도 건물이 준공이 나서 건축물 관리장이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건축물 관리대장을 가지고 지적과에다 갖다 주지 않으면은 이것을 어떻게 한다? 분할이 되지도 않고 옛날 지목 그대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에 지목이 임야 아니고 이게 뭐야? 전인 경우에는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어도 분할도 안 됐죠? 필찬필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집이 지어져 있죠? 그러면 관공서에서 이런 것이 매매하게끔 될 때는 뭘 갖고 오라 그래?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해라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 우리가 경매로 이런 것을 낙찰 받았을 때는 사실상 건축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건축물 관리 대장을 가지고 농취증을 하러 가는 겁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여기 농지인데 항공사진 보니까 건물이 있죠. 여기 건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 건물이 있는데 여기 보십시오. 정식으로 건축허가가 난 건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여주면은 담당자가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이렇게 띄워줍니다. 몇 번지 농지 취득 자격증명 신청에 관하여 이 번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으나 사실상 대지로서 농지법 제팔 조에 해당하는 농지에 해당하지 아니하므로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신청을 반려합니다. 다시 말하면 농지법상 농지인 경우에 거래를 할 때 등기소에다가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제출해야지 등기 이전을 해줘야 되는데 농지법상 농지를 적용, 적용받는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없어도 등기 이전해준다 하는 것이 농지법상 농지가 아니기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발급 신청을 뭐한다? 반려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만약의 경우에 이것을 정식으로 건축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무허가로 이렇게 지었다고 했을 때는 담당자는 농지법상 농지에 해당하나 농지에 불법 건축물이 건축되어 있어 농사를 짓기가 불가능하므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발급을 어떻게 한다? 반려합니다. 이러면 우리가 입찰보증금을 어떻게 한다? 띄게끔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불법 건축물이 있을 경우에는 저렇게 무조건 안 해준다고 하는 공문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공무원인 경우에는 경매로 낙찰받은 경우, 일반 매매인 경우에는 무조건 불법 건축물 있으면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경매로 낙찰받은 경우에는 낙찰받고 두 달 이내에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원상복구시키겠다 하는 조건 하에 어떻게 한다? 이 농지증을 발급해 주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른 거 생각할 게 한 게 없이, 없이 뭐냐면 지적, 지적공사는 뭐 하는 곳이라고 그랬죠, 제가?
관리해주는데.
관리하는 곳이지 자기 스스로가 조사를 해서 지목 변경도 하고 분할도 하는 곳은 아니다 그랬죠. 그러면 신청하는 것이 관공서에서 신청한다, 토지주가 신청한다. 다시 말하면 건축허가를 내주고 건축물 관리장을 만들어주는 것까지는 관청에서 하지만은 건축물 관리대장이 만들어졌으니까 지목 변경하라 하는 것을 누가 해야 돼? 토지주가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법이 토지주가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정식으로 절차를 밟았어도 토지주가 신청하지 않으면 옛날 지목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